첫출근의 지각 확정인 나츠미자 15분 글자일 뿐인 도로교통법을 위반하며 라이디

로드킬 위기에서 네코구가미 앞구르기 3회. 아, 아이. 코라 츳비쨩. 이거는 좀 아부나갔다 죠? 본일의 시 1호가 됐다고 어? お腹が空いてんだらよしよし。あれない。ない。お弁当私のお弁当今日危機相撲はあなたはいくつ交通違反をしたでしょう通行体違反、進路変更禁止違反、合図振り子、警察官現場指示違反。それに速度超過があるわね。 原付きの法定速度が三十キロだから二十五キロオーバーってとこだけど。職務休憩、同僚ばずきろ免退。してあげましょう。じゃあここにサインお願いします。辻本夏美さん。え、なんで私の名前を？牧頭社へようこそ。辻本夏美はい。君は今日からこの牧頭社の副警なんだぞ。はい。それが初日から遅航空一時間十分も。

実は今日に限ってお弁当の卵焼きが思いっきり上手に焼き上がっちゃったんですよねでもって隣のおばあちゃんにあげに行ったら「まあこれが大ウケ孫の夢にぜひいい」なんて言われちゃったりしてで、そのお孫さんってまだ7つなんですけどねで、お礼にお漬物たくさんもらっちゃったもんだから漬け直しててああと思って時計見たらもう8時でしょ慌てて支度して RZ に乗ったらなんとエンジンがかからないいや昨日までは調子よかったんですよでも大丈夫私には元コンポがあるこっちは絶好調 ガンガン飛ばしてこれなら間に合うラッキーでも、そうはうまくいかなかった水ト街道へ出たと思ったらそこでなんと訪問様ご一行にでも出くわしたのかねこれ、설득<っ>力いっねよおぉ<ー> <laughs> <coughs> それでとにかく、私、辻本は遅刻はしましたがやる気は満タンです愛と勇気と正義にかけて今日から市民を守ってみせます以上どうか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小林川君。 코바야카 미유키군다. 나츠미의 파트너는 미유키 코바야카와. 코바야카와 드. 여러시크네. 파트너. 조금. 아다시도 바이크에 뭐하는 거야? 포뮬러 엔지니어도 울고갈 실력의 미유키는 나츠미의 스쿠터를 근무 시간에 고치고 있네요. 라이! 라키. 자락세 난데. 왜 나의 수저를 씻 너의 수저를 나는 왜 너의 수저나 미유키가 마음에 들지 않는 나츠미, 나츠미가 마음에 든 미유키는 공전 던지기로 파트너를 결정하기로 하는데 신입이 들어오면 나타난다는 빨간색 미니. 니코너인 바짝 따라붙은 캐는 막다른 길에 방심하다 리타이어. 고아이교다요, 고아이교. 이라가 사랑의 물타오른 미우키는 복수를 다짐하고. 아 GSXR, 아시스페셜메이드나 よくもよくも絶対に許せない、はい、ミニドライブの戦闘報ボックスよりコネコちゃんゲームは始まった120分だったら H8K2 で花火が炸裂それって次元爆弾のこと時刻合わせよし3주차단속하기에는시계が너무좋네요べて走り終わった時に君たちはそれを知ることになるこれはお祝いだ君たち新コンビ結成のな楽しもうじゃない逃がすなわかってるって 完璧なチューニングミニは全力でオらなタあのミニどうなってんの ?ERA ターボよ外観はミニをちょっといじっただけでも中身は別物だわ不ルポケドーメンミューキドチジアチョ大丈夫こっちだって半端じゃないわエンジンはビート用の E074 をツインカム化して排気量を 700cc まで拡大さらにターボとインタークーラー装備で最高出力は100力を超えるわその上さらにさらに 特別仕様ニトロもつんでなのよピザのむぎニトロお<ー>い上げるわよどのこと取り締まっていて自分は逃げられればおうわよ私はだってお仕事だもん <laughs> いい性格してるわね逃が <laughs> さない 先に高校があって道は大きく迂回しているうまくいけば挟み撃ちにできるわなちみへスクーターを利用한양動작전に시작되고あらやったこれならいけるちゃんと落としてねーおーすっかちおじゃチェックメイトゲームは終わりよ北さん。ここは通行止めよ 뭐, 게れ맡 미니를 놓고 포기할 무렵 다시 나라든 무전. 치텐코네 에밀리. 최전을에 별일 아닌 것 같은데 매우 진지하죠?

私ものは警察へ。あ,あ、もしかしてやっぱり私の弁当だ。嬉しい。アンジャペがんのが容易今日はいろいろあって大変だったけど、終わってみると結構面白かったな気がしない？まあ退屈はしなかったけどね。はいはい。優秀なパートナーさんのおかげで楽しい C1 日でした。ははははは台風上陸予告でん東京。 今年こそはもうちょい体重を落として1キロパフェに挑戦して隅田祭りで見越ししちゃって夜みせてリンゴ飴とたこ焼きと焼き物しとべったら漬け買って金魚すくいとふせん釣りと射的にベグマスルカレートへと軽め焼きもほらはいはい動くわよああ今となってはすべてがむらしい若葉幼稚園の皆さんは寄り道をしないでまっすぐ帰りましょうもうすぐ

너! 하하하하하! 마ナー의 어리운 차를 잡아야 한다. 태풍을 틈타 폭주하던 자동차는 사고를 유발하고. 운전자를 구해내기 위해 실력 발휘하는 나츠미. 사고 처리를 끝낸 두 사람에게 새로운 위기가 찾아오고 출산을 앞둔 고양이를 구하기 위해 공권력을 사용하죠. 태풍으로 시내는 정전돼 신호등도 작동 불능. 사카고ですね. 우리도 이런 아리 아니까난 뭔가 11시까지 연락 뜯 보죠. 부탁합니다. 고양이는 수술 위해 다른 동물 병으로 이송하고. 어때 너 집이야? 꼬레카라요. 여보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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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마, 폭주 적과 의승 부를 마무리 하기 위해 캔이 나타 라고, 환 자가 이런 게맞 으러 갈수있 다로 탓에쓰르대깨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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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小早川が注意したこのマシンを信じてるおいも,もう小菅ランプは目の前よここで一度お別れだ俺もこいつを片付けたらすぐに駆けつけるデブなチビちゃんによろしくな次の角を右 물에 잠긴 다리는 자동차로 진입할 수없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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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こん태이막는 응. 폭주족과의 승부를 마무리하죠. おくことがあるいいか子供のそばを走るときは安全な距離を取りさらに徐行するだ。 이 애니메이션은 1994년 발매된 체포하겠어 OVA입니다. 총4 개의 에피소드로 경시청 홍보용으로 정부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내용 면에서는 특별할 게 없는데 설정도 좀 과하다 싶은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런 과한 설정의 캐릭터 덕분인지 애니 자체는 대성공을 거두죠. 체포하겠어는 당시에도 실력 있는 애니메이터들이 대거 참여하여 작화, 특히 실사 같은 배경이 뛰어난 작품으로 지금 봐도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 없을 정도인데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가끔씩 인물 묘사에 있어서는 작풍이 일어나는데 마츠다. 특히 토크유키가 작화 감독을 맡은 일사마의 미유키에서 자주 일어납니다. 이화의 작화 감독인 마츠모토 노리오. 이분의 프로필은 거의 알려지지 않았지만 액션 작화 쪽에서는 전설적인 인물로 다른 편에 비해 이편의 퀄리티가 높아지고 특히 카체이싱 장면은 감독 자신이 신 전체를 직접 그려 완성해 유명한 장면으로 지금 봐도 비교 대상이 없을 정도로 뛰어나네요. 체포학에서는 OVA의 성공을 기점으로 극장판 1기와 TV판 3기까지 제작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작품으로 특히 이 영상에서 소개된 OVA는 여러 가지 면에서 최고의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받았습니다. 이상 처음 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